2024년 12월 3일 대한민국 국민은 빛의 혁명이라는 위대한 민주주의 자산을 역사에 남겼습니다. 그러나 1년이 지난 오늘 극우 내란 세력은 국민의 안정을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습니다. 내란을 완전히 청산하지 못한다면 결국 대한민국의 미래를 압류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약속합니다. 극우 내란 세력에게 반드시 파산을 선고하겠습니다. 위헌정당 국민의힘을 해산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내란 종식 이후의 대한민국을 빈틈없이 준비하겠습니다. 정치개혁으로 개혁진보 세력의 진정한 연합정치를 성공시키겠습니다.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의 양날개로 만인에게 평등한 법치를 세우겠습니다. 민생개혁으로 행복이 권리가 되는 나라, 사회권 선진국을 실현하겠습니다. 제7공화국 개헌으로 민주주의의 위대한 역사를 깊이 새기겠습니다. 조국혁신당은 오직 국민의 뜻을 유일한 지도로 삼겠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가장 먼저 끝까지 가겠습니다.
너와 나 우리의 약심 채널 조국혁신당.